잘못 고른 기름 하나가 우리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흔히 사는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 카놀라유, 식물성이라 건강에 좋다고 믿으셨죠? 왜 좋지 않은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간단합니다. 식물에서는 원래 기름이 나오지 않아요. 이 씨앗에서 기름을 짜내려다 보니까 화학약품을 써서 짠단 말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가열을 하다 보니 산패가 일어나고 그 산패된 기름을 우리가 그대로 마시는 거죠. 또한 열을 가하면 쉽게 변질되면서 만성염증, 심장병, 피부 트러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기름 다섯 가지, 피해야 할 기름 세 가지, 그리고 안전하게 요리와 생식에 쓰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지금 집에 있는 기름부터 바로 확인해보세요. 씨앗에서 기름을 짜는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씨앗 자체에는 기름이 많지 않아서 화학적 용매라는 용액을 사용해 기름을 추출합니다. 쉽게 말해 기름을 빨아내기 위해 약간의 화학세제를 쓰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미 산패가 진행된 기름이 만들어지고 우리 몸에 들어오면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결과적으로 여드름, 피부 트러블, 아토피, 심지어 치매, 대장암, 유방암과도 연관될 수 있습니다. 즉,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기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코코넛 오일은 과육에서 짜낸 기름이라 안정적입니다. 즉, 씨앗이 아닌 과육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지방이므로 화학약품 없이 냉압착만으로 짜낼 수 있어요. 그래서 산패가 적고 건강에도 안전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개념, 발연점을 아셔야 합니다. 발연점이란 기름이 연기를 내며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기름이 눈으로 보이게 타는 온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발연점이 낮으면 조금만 가열해도 기름이 타면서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나 트랜스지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 올리브유는 백사십 도에서 이백 도 고온에서도 색과 점도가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즉, 일반 가정용 프라이팬에서 볶음, 계란 후라이를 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름을 사야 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건강할까요? 지금부터 추천 기름 다섯 가지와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좋은 기름 다섯 가지. 첫 번째는 버터와 기버터입니다. 풀을 먹고 자란 소에서 나온 버터는 항염 성분이 풍부하고 발연점이 높아서 볶음, 튀김 요리가 가능하고 일반 버터보다 소화가 쉬워 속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포화지방이 많아 산패 걱정 적고 엠씨티 지방산이 바로 에너지로 쓰입니다. 또한 볶음 요리, 튀김 요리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엑스트 버진 올리브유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샐러드, 빵, 계란 후라이, 볶음 요리에도 안전합니다. 가열 시간이 길면 풍미는 줄어드니 요리 후에 살짝 뿌리면 맛과 건강 모두 챙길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발연점이 높아 고온 요리에 적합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산도가 조금 높으나 풍미가 좋아 저온 요리에 적합해요. 자, 이제 사용 꿀팁 나갑니다. 볶음구이에는 기버터, 코코넛 오일, 아보카도 오일, 샐러드 생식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풍미를 살리기 위해서는 요리 끝에 올리브유 살짝만 추가해주세요. 처음 기름을 바꿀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조금씩 음식과 함께 섭취하며 몸이 적응하도록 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기름으로 바꾸시면 혈관 건강뿐 아니라 피부 면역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지금 집에서 쓰는 기름 어떤 건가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쉽고 친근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 큰 건강, 오늘도 건강하게. 오늘더건강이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건행.